왜? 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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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있었어!
와! 라플레시아 핀 거잖아.
형 있었어!
폈어. 아예 폈네.
어, 폈어 아예.
아예 폈어. 우와, 진짜 크다. 무섭게 생겼다.
안에 가시 같아.
야, 진짜 크다.
고기 썩은 내가 나나 안 나나?
우와, 대박. 이 정도로 커요. 이 정도로. 내 손 보이죠? 이렇게 커, 이렇게.
와.
우와, 말이 돼?
형 진짜 짱이다. 이거 어떻게 봤대? 안 죽어.
아, 왜 너무 짧아 좀. 아, 잠깐만, 너무.
이거 진짜
아, 너무 냄새가 썩었네.
안 죽어. 그 정도야?
야, 고기가 썩었어.
어.
고기가 썩었어. 가봐.
가?
아, 나 눈물 나와 지금. 아, 씨. 그치? 고기 썩었네, 나지? 아, 진짜 양고기가 썩었어요. 그냥 고기가 아니라 양고기가 한 두 달 그냥 밖에서 그냥 햇빛 밑에 있는 거예요.
야, 표현 진짜 좋아.
그죠? 그런 약간 썩었네.
와, 진짜 냄새 짱이다.
어? 야, 벌레가 안에 들어갔어. 아, 이 벌레가 왔어. 봐봐.
들어갔다.
어, 들어갔어. 벌레가 안에 들어갔어. 어? 안에 벌레들이 있네.
많아, 많아.
어, 안에 벌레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아, 그러니까 이 썩은 내가 벌레들한테 좋은 거니까 이게 들어가네.
조심 만져봐, 조심히.
어? 완전 딱딱해. 아니, 그거야.
나도 한번 만져볼래.
촛불로 만든 것 같아. 양초로, 가짜, 그 있잖아요. 그 우리 음식점 가면, 가짜를 이렇게 만들어 놓죠.
어?
그거 같지 않아?
어, 진짜네?
겁나 딱딱해요. 와, 야, 두꺼워, 두꺼워.
엄청 두꺼워. 약간 고기 같기도 하다. 돼지 껍데기 같은 느낌.
어? 돼지 껍데기 딱딱감. 어? 돼지 껍데기 딱딱감. 어? 중국 그거 말린 거.
뭐? 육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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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육포!
육포!
안 나, 안 나. 와, 이렇게 딱딱하구나. 나 부드러운 줄 알았어. 이렇게 하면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안 올라가네. 야, 진짜 대단. 이렇게.
야, 형, 그래도 우리가 발견했다.
야, 우리 진짜 운이 좋은 거야.
그래?
말도 안 되는 거야, 지금 이게. 야, 이거 와, 우리 부모님 봐도 진짜 놀래겠다.
진짜 놀라시겠다.
엄마랑 같이 봤었거든, 다른 다큐멘터리를.
아, 진짜?
되게 와, 아, 못 봤구나, 꽃 핀 거 막 이랬는데 놀랄 거야.
아, 어머니 진짜 좋아하시겠다. 우리 강남이가 해냈네 이러시겠다.
우리 강남이가 해냈네. 어? 우리 그리고 살면서 절대 못 봐.
그러니까.
프로에서 가니까 정글의 법칙에서 오니까 이게 볼 수 있지. 아, 진짜 감동이다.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진귀한 모습에 제작진도 함께 체험해 보는데요. 이럴 때 빠질 수 없는 기념사진까지.
아, 뭐?
네. 우리 아까 그거 할까요? 라플레시아, 넌 내 거야!
넌 내 거야!